반갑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오늘 봄 날씨가 화창한 게 너무나 좋습니다. 마치 초여름 날씨 같습니다. 오늘은 경남 창녕군 남지읍에서 십오 분 거리에 있는 텃밭이 넓은 전원주택 소개하겠습니다.
건축물은 경량철골구조 단독주택이 스물여섯 평, 주택 옆에 보면 창고가 스물네 평 있습니다. 토지는 총 면적이 천오십팔 제곱미터, 삼백이십이 평입니다. 넓은 잔디마당에 넉넉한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토지 용도는 보전관리지역입니다.
먼저 주택 내부 간략히 한번 보겠습니다.
내부 구조는 거실, 주방, 방 두 칸, 욕실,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주택 방향은 남동향이고 난방은 기름 보일러 및 화목 보일러 겸용입니다. 근령이 약 십 년 정도 되었습니다. 주택 내부는 깨끗합니다. 손볼 것이 하나도 없습니다. 상시 거주용도 좋고 세컨하우스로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오늘 보시는 주택 매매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진입도로 보겠습니다. 진입도로는 넓고 좋습니다. 승용차는 쉽게 진입이 가능합니다. 저기 약 삼백 미터 정도 나가면 낙동강이 흐르고 있습니다. 낙동강변을 따라 운동이나 산책을 하기도 좋습니다. 안쪽 왼편에 주택이 보이죠? 주택 뒤편에 지금 텃밭이 있습니다. 정확한 것은 경계가 피-, 측량이 필요하겠으나 주택 우측편에도 이렇게 텃밭 공간이 좀 있습니다. 대략 한 오십 평 정도 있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주택이 앉은 자리 한번 보십시오. 튼튼한 석축, 옹벽이 잘 되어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주택 마을 가구수가 한 다섯 가구 정도밖에 안 됩니다. 그런 관계로 주민분들 텃세 걱정 전혀 없습니다. 회관 주변에도 이렇게 주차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출입 대문입니다.
마당 안에도 주차 두 대, 세 대까지도 가능하겠습니다. 건물 바로 앞에는 잔디가 예쁘게 보존 관리가 잘 되고 있습니다. 주택 내부는 조금 이따가 보겠습니다. 유실수도 많이 있습니다. 하우스 온실은 골조만 있고 비닐은 없습니다. 새롭게 비닐은 덮어야 되겠습니다. 조금 이따가 보시겠지만 난방이 기름 및 화목 보일러 겸용입니다. 그런 관계로 여기 장작이 많이 쌓여져 있습니다. 컨테이너 창고도 한 동 있습니다.
토지 총 면적은 삼백이십이 평이고 넉넉한 텃밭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창고 한번 보겠습니다. 창고도 경량 철골 구조 조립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절반은 창고로 사용하고 있고 약 절반 정도는 다용도실 겸 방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사장님은 주차를 여기 창고 안에 하고 있습니다. 주차고 겸 창고 공간이죠. 아주 넉넉하고 좋습니다. 또 오른쪽에는 보면 다용도실 방처럼 다용도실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냉장고 등 각종 생활 필수품들을 보관하고 있습니다. 방으로 사용해도 됩니다. 여기는 여기에 보면 또 욕실 겸 화장실이 하나 있습니다. 같이 샤워기도 있고 개수대도 있으며 여기 보면 변기도 있죠. 이젠 주택 우측편 한번 보겠습니다. 표고버섯도 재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작은 닭장, 저기 안쪽 작은 닭장도 있고 땔감이 많이 쌓여져 있죠. 화목 보일러 겸 기름 보일러 겸용 난방입니다. 기름값이 비싸서 화목 보일러를 많이 사용한다고 합니다. 보일러실입니다. 주택 뒤편에 보면 키위나무하고 예쁜 꽃나무들 텃밭 공간이 이렇게 좀 있습니다. 이젠 주택 한번 보겠습니다. 경량 철골 구조 주택이고 남동향입니다. 건평은 스물여섯 평입니다. 앞쪽에 보면 데크 시설이 되어 있고 거실, 주방, 방, 욕실, 다용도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좌측편이죠. 좌측편에 보면 빨래를 넣는다든지 장독대 보관 장소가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또 우측편에는 차를 마시면서 쉴 수 있는 테이블을 놓고 차 한잔 하면서 이렇게 집 앞이죠. 저 멀리 산을 보면서 여유를 가질 수가 있습니다. 주택 내부 한번 보겠습니다. 현관 출입구 열고 들어서면 왼편이죠. 신발장이 있습니다. 신발장 시설이 있고 거실 들어가는 곳에 중문이 있습니다. 현재 주인분이 상시 거주를 하고 있는 주택입니다. 지금 거주하시는 분이 약 십 년 전에 본주택을 건축을 하였습니다. 들어오면 넓은 거실 겸 주방이 있습니다. 거실 겸 주방, 다용도실, 욕실, 방 두 칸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천장고가 높아서 개방감이 더욱 좋고 친환경 소재죠. 편백나무로서 천장 벽면을 마감을 하였습니다. 첫 번째 방을 한번 보겠습니다. 방 두 칸 중에 큰 방입니다. 침실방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남동쪽으로 창이 있어서 햇살도 잘 들어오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또 안쪽에 보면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뒤뜰로 나갈 수 있는 창문이 있습니다. 두 번째 방 보겠습니다. 조금 작은 방입니다. 드레스룸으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방도 왼편에 보면 창호가 있습니다. 이젠 거실 겸 주방 보겠습니다. 남동쪽으로 창이 있어서 실내도 밝고 햇살도 잘 들어옵니다. 주방입니다. 싱크대를, 냉장고를 둘 수 있는 공간도 넉넉하고 식탁을 둘 수 있는 공간도 있으며 주방도 싱크대도 깨끗합니다. 특별히 손볼 것은 없습니다. 주방 뒤편에 보면 또 넓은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세탁기 외에 물품들을 보관할 수 있는 다용도실 창고 공간입니다. 이젠 욕실 한번 보겠습니다. 욕실입니다. 욕실 안에도 깔끔하고 공간이 넉넉하고 안쪽에 보면 욕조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창이 있어서 환기도 잘 됩니다.
주택 내부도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주택 요약해 보겠습니다. 토지 총면적은 삼백이십이 평, 주택이 스물여섯 평, 창고가 스물네 평입니다. 직장 은퇴 후 넓은 텃밭 가꾸면서 조용하게 전원생활하기 좋습니다. 매매 금액은 이억 오백만 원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좋은 부동산 공인중개사 땅선생입니다. 감사합니다.